안녕하십니까. 파이썬으로 배우는 알고리즘 기초 그 스물여섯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외판원 문제를 동적 계획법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도 안 들어주는 <laughs> 알고리즘 기초 시간이 들어왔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외판원 문제, 어, 이걸 Traveling Salesperson Problem, TSP 문제라고 하죠. 이거를 우리가 이번에 동적 계획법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판원 문제를 정의하자면 이 W를 어떤 그래프 G, 브이의 인접 행렬, adjacency matrix라고 했을 때 이 V는 모든 도시의 집합, 즉 정점의 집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제 이 A를 어, 정점 V의 부분 집합이라고 하면 우리가 디브이아이에이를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A에 속한 도시를 집합, 부분 집합 A에 속한 도시를 한 번씩만 거쳐서 브이아이에서 브이원으로 가는 최단 경로의 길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브이아이가 있으면 이게 이제 브이원으로 가야 되는데 어, 중간에 이 A라는 A라는 부분 집합을 어, 거치는 거죠. 그죠? 음. 이렇게 이제 정의해 놓고 나면 우리가 원하는 거는 디브이원에서 어, 이 A로 가는데 이 A가 브이원을 제, 제외한 브이원을 제외한 모든 부분 집합일 때 요게 어, 요 최단 경로의 길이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디브이아이에이를 정하면 P 브이원 A가 어, 그, 요 경로를 지나가는 정점 브이아이라고 하면은 요것들을 이제 쭉 그 <clears throat> 모으면 어, 그 optimal tour를 찾을 수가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이거를 이제 그래프 G에서 얘를 입력 사례를 한번 구성해 보겠습니다. 인접 행렬 W는 만약에 그래프 V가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지면, G가 이렇게 주어지면 어, 이렇게 인접 행렬로 만들 수 있죠. 그죠? 브이원에서 브이투로 가는 거를 브이원에서 브이투로 가는 거를 <clears throat> 가중치가 이고 브이원에서 브이쓰리로 가는 거는 가중치가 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쭉 그 매트릭스를 만들면 인접 행렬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재귀식 찾는 게 조금 까다롭죠. 그죠? 예를 들어 봅시다. 지금 현재 V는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 브이포니까 어, 만약에 A가 브이쓰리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이제 디브이투 브이에이는 뭡니까?
브이투고 브이이고 그 다음에 A가 이제 만약에 브이쓰리 집합이다. 그러면은 브이투의 입장에서 브이원으로 가는데 어, 브이쓰리를 지나서 가야 된다는 뜻이죠. 그러면은 요렇게 가야 되는데 일로 가는 경로는 없죠. 그러면은 이제 무한대가 되는 거죠. 두 번째로 이제 V, A가 브이쓰리, 브이포일 때, 즉 디브이투, V, 브이투에 어, A가 이제 브이쓰리, 브이포이면 요거를 지나가는 이 브이투 입장에서 브이쓰리와 브이포를 지나가는 거는 브이쓰리에서 브이포 가서 이렇게 가는 경로 하나 있을 것이고, 브이투에서 브이포로 가서 브이쓰리로 가서 이렇게 가, 가는 경로 이제 두 가지가 나오죠. 그죠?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요거의 값을 구해보면 어, 이렇게 가는 건 육 더하기 팔 더하기 육이니까 이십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어, 요렇게 가는 거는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가려고 하는데 이제 이 경로가 없으니까 이제 무한대가 되죠. 그러면 이제 어, 이 둘 중에서 작은 거는 이십입니다. 그러면 이제 디브이이, 브이삼, 브이사는 이십이 되는 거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재귀관계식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A가 공집합이면, 즉 아무것도 거치지 않고 브이아이가 브이원으로 가는 거면은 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 더블유아이원이 그 값이죠. 그죠? 즉 그 인접 행렬에서 바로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만약에 A가 공집합이 아니라면 어떤 집합 A를 거쳐서 브이아이가 브이원으로 가야 되니까 이 더블유아이제이를 통해서 더블유아이제이와 디브이제이 에이 브이제이 A에서 브이제이를 제외한, 왜냐하면 브이제이를 거쳐서 가야 되니까 요렇게 되는 거죠. 브이제이를 거쳐서 브이원으로 가야 되는 거니까 이 나머지 A를 거쳐서 지나가야 되죠. 그죠? 그러면은 요것들을 모두, 즉 A에 속하는 모든 브이제이에 대해서 구한 것의 최소값이 최단 경로가 되는 거죠. 디브이아이 A가 되는 거죠. 요 공식을 이해하는 게 어, 쉽지는 않겠지만 어, 천천히 들여다보고 책을 좀 읽어보시면 요 공식이 어, 재귀관계가 찾아질 겁니다. 자, 요 재귀관계를 찾아도 사실 이거는 좀 구현하기가 쉽진 않아요. 그 전에 이제 우리가 조금 그 구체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요, 요거를 한번 풀어봅니다. 이제 입력 사례를 가지고 A가 공집합일 때 디브이이 공, 공집합이니까 브이원으로 가는 거는 브이이에서 갈 수도 있고 브이삼에서 갈 수도 있고 브이사에서 갈 수도 있는데, 이거는 당연히 공집합이니까 그냥 W에서 이렇게 가져올 수 있죠. 일 무한대 육, 그죠?
만약에 이제 브이에이가 브이이거나 브이삼이거나 브이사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이제 브이투를 지나가는, 지나서 이제 그 브이원에 도착해야 되니까, 브이투를 지나서 브이원에 도착해야 되니까, 브이쓰리에서 브이투 지나서 브이원으로 가는 방법, 브이포에서 브이투를 지나서 브이원으로 가는 방법, 요 두 가지밖에 없죠. 그래서 브이쓰리에서 브이투를 지나가는 방법을 생각을 해보니까, 아까 해봤죠, 그죠? 아, 이건 브이쓰리에서 가는 건 안 해봤네. 해보면 요 두 가지를 가지고 어, 요 한 가지가 경우가 나오네요. 삼에서 이를 통해서 일로 가는 거, 그죠? 그거를 해, 의 최소값은 이제 팔이 나옵니다. 요걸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요거 브이쓰리에서 음, 브이투를 지난, <clears throat> 브이쓰리에서 브이투를 지나니까 칠이고, 브이투에서 브이원을 가니까 이제 칠 더하기 팔, 일이니까 팔이 되죠, 그죠? 음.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놓고, 어, 하나씩 구해보세요. 어. 브이사에서 브이투를 지나가는 거 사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브이투에서 브이쓰리를 지나가는 거, 브이포에서 브이쓰리를 지나가는 거 구하면 이제 둘 다 경로가 없는 걸로 나옵니다. 이 A가 브이포일 때는 브이투에서 브이포로 가는 거, 브이쓰리를 거쳐서 브이포로 가는 거를 구해보면 십과 십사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A가 그 두 개일 때, 원소가 두 개일 때, 어, 요렇게, 어, 포, 이제 브이쓰리, V, 브이투, 브이쓰리를 한 번만 지나서 브이원으로 가야 되니까 갈 수 있는 거는 브이사밖에 없죠. 출발점으로 삼을 수 있는 거는 브이사에서 브이투, 브이쓰리를 지나서 브이원으로 가는 거, 이제 요렇게 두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둘 다 무한대니까 무한대가 되고, 요거에 대해서 이제 브이투, 브이사를 거쳐서 가는 거는 십이가 나오고, 브이쓰리, 브이포를 거쳐서 나오는 거는 이십이 나오고, 그 다음에 브이투, 브이쓰리, 브이포 모두 거쳐서 가는 거는 이제 요 과정을 거쳐서 세 개가 나오네요. 이거는 이십이고, 요거는 구 더하기 십이니까 이십일이고, 얘는 무한대고, 그러면 그 중에 제일 작은 건 이십일이죠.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어, 이 브이원에서 이 브이투, 브이쓰리, 브이포를 한 번만 지나서 다시 브이포, 어, 브이원으로 되돌아가는 이, 어, 티에스피 경로는 length가 이십일인 경로가 있다는 거죠. Optimal tour죠. 그죠? 이게 opt tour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찾, 찾는 과정에서 각각의 i를 우리가, 어, 저장해 두면 그게 최단 경로를 구하는 방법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어, 요 재귀 관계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우리가 travel이라는, 어, 티에스피, 어, 알고리즘을 구현해 보면, 자, 어, 여기 이제 D는 어떻게 구합니까? 일에서 n까지가 있고 subset of v 마이너스 브이원이죠. 음. 이거 왜 이러냐면은 <clears throat> 정점의 집합에서 브이원을 뺀 게 뭡니까?
이제 브이원은 출발점이니까 브이원을 빼면 브이이에서 브이엔까지의 집합이 나오죠. 그죠? 그러면은 브이원에서 출발해서 요 정점들을 모두 방문하고 다시 브이원으로 돌아오니까 이제 요게 그 정점의 그 저거 티에스피의 경로, 티에스피 경로가 되니까 어 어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이차원 배열 D는 어 요 n개의 vertex에 대해서 요거는 브이 마이너스 브이원의 부분 집합이 되게 되죠. 이해 되십니까? 그러면은 이제 i가 이에서 n까지 di 공집합은 어떻게 되죠? 더블유아이에서 일로 가는 경로를 그대로 가중치를 가져오면 되죠. 그죠? 그리고 나서는 이제 k가 일에서 n까지, 이 k는 뭐냐면은 어, 이 부분집합의 원소 개수라고 보면 됩니다. 아까 우리가 예, 예제에서 봤듯이 어, 원소가 하나일 때, 영일, 원소가 영일 때는 요 공집합에서 다 해결했으니까 원소가 하나일 때, 두 개일 때, 세 개일 때, 네 개일 때 해서 엔 마이너스 일 개까지 가면 되죠. 그죠? 요 브이원을 뺐으니까. 이 모든 원소 개수, 그 각각의 원소 개수가 하나일 때, 두 개일 때, 세 개일 때를 가지고 이 A에서 A가 브이 마이너스 브이원의 부분집합, 모든 부분집합 A에 대해서 이게 만약에 K개의 vertex를 가지고 있다면 이 부분집합의 I가 일은 아니어야 되겠죠. 일은 출발점이니까. 그 다음에 브이아이는 A에 속해 있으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브이아이가 A에 속해 있으면은 한 번씩 방문하는 게 안 되잖아요. 그죠? 브이아이가 뭔가를 거쳐서 다시 브이원으로 가야 되는데 어, 여기에 이 브이아이가 있으니까 여기에 브이아이가 있으면 안 되겠죠. 그, 요 조건을 만족하는 상태에서 I에서 브이아이에서 브이제이로 가는 최소값을 찾아야 됩니다. 그죠? 그게 이제 공식이 이렇게 주어졌죠. 그죠? 더블유아이제이 플러스 디제이 에이 마이너스 브이제이의 minimum. 그 브이제이는 A의 모든 그 원소에 대해서 탐색을 합니다. 그 값이 디아이에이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때의 그 J 값을, 그 J 값을 피아이에이에 저장해 놓으면 나중에 이제 경로를 역으로 찾아갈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 끝, 다 끝나고 나면은 V 마이너스 브이원, 즉 이게 모, 이 A니까 이제 모든 원소들, 브이원을 제외한 모든 원소들을 다 방문하고 브이원으로 가는 거, 어, 이게 우리가 원하는 거죠. 그죠? 그거는 이제 여기서 <clears throat> 일제이에서 더하기 브이 마이너스 브이원은 원래 빼야 되는 거고 브이제이도 빼줘야 되죠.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minimum을 구하면 이제 D 값을 구하고 그때의 J를 구하면 요게 이제 처음 그 첫 번째 어 다음 next 방문 노드가 되겠죠. 자, 요렇게 이제 그 pseudo code로 음, 전체적으로 알고리즘 개념을 이해하는 것도 이제 <clears throat> 쉽진 않지만, 이제 앞에 그림 가지고 우리가 연습 연습을 충분히 해봤으면 요게 요거는 이해가 돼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요런 것들, 공집합, 그 다음에 어 그 A의 원소인가 혹은 A에서 브이제이를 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요런 이제 집합을 <clears throat> 부분 집합을 다루는 게 어, 까다롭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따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떤 그 부분 집합을 표현할 때 이거를 비트 연산을 이용하면 굉장히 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부분 집합의 이제 representation과 그거에 이제 여러 가지 연산 작용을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브이 브이원을 다뤄야 돼요. 그죠? 이게 A, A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러면은 브이 브이원 집합이 이제 브이투, 브이쓰리, 브이포인데 이거를 이제 그 각각 정수 이, 삼, 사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요 브이원이 포함되느냐, 포함 안 되느냐, 브이투가 브이쓰리가 포함되느냐, 포함 안 되느냐, 브이포가 포함되느냐, 포함 안 되느냐를 가지고 어, 부분 집합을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죠? 예를 들어서 어, 요걸 이제 거꾸로 한번 표현합니다. 이게 거꾸로 표현하면은 나중에 <clears throat> 계산하기가 편해서 이렇게 거꾸로 표현하겠습니다. 브이투가 포함이 되면 일, 브이쓰리가 포함이 안 되면 영, 브이포가 포함이 안 되면, 아, 포함되면 일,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면 집합 A는 브이사, 브이투가 되죠. 그죠? 그러면 이제 백이니까 이진수, 이진수 백일을 십진수로 바꾸면 오가 되죠. 그죠? 이런 식으로 전부 다 해보는 거예요. A의 부분 집합, 공집합에서부터, 공집합은 아무것도 포함 안 되니까 영, 영이니까 일이, 영이죠. 그죠? 그리고 원소가 한 개인 거, K, 이게 K equal 일인 거죠. 그죠? 이건 K가 영인 거고. 원소가 한 개인 거를 쭉 해보니까 영영일, 일, 영일영, 일영영, 일영영이니까 일, 이, 사가 되죠. 원소가 두 개인 거, K가 이인 거를 가지고 쭉 해보니까 이, 삼은 영일일이니까 삼, 이, 사는 일영일이니까 오, 삼, 사는 일일영이니까 육. 그리고 이제 K가 삼인 거, A는 이 세 개의 원소를 모두 포함하니까 일일일이니까 칠이 되죠. 그죠? 그럼 이 칠을 잘 보시면은 어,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 이 전체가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계가 되죠. 그죠? 음. 왜냐하면 브이원을 뺐으니까. 그래서 어, 정점의 개수 어, n은 이 V의 cardinality가 되죠. 그죠? 그러면은 이거에서 엔 마이너스 일 뺏는 거에서 일 빼면 요 일일일이 나오죠. 그죠? 어. 그래서 이의 이의 n승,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 빼기 일이 이제 그 요 A의 모든 원소의 집합이 되는 겁니다.
자, 그걸 가지고 이렇게 이제 어, A라는 집합의 <clears throat> 부분 집합을 숫자로 표현해 보면 여기서 보면은 얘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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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영에서 영에서 칠까지, 즉 어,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개, 즉 영에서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 마이너스 일까지의 어, 정, 자연수로 표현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정수구나. 영이 포함됐으니까. 정, 정수를 이렇게 표현한 다음에 A라는 집합에 브이아이가 속하는지를 판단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is in 아이에이라는 함수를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그죠? i 마이너스 이를 일만 일로 shift 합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이제 브이원을 뺐으니까 제일 왼쪽 오른쪽 그 rightmost 비트가 브이이죠. 그죠? 브이삼이고 어, 브이사고 이렇게 해서 브이엔까지 갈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요 rightmost 어, 첫 번째 비트가 뭐, 뭐, 뭐 해가지고 영 혹은 일 이렇게 되는 요 첫 번째 비트가 어, 오른쪽 마지막 비트가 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i 마이너스 이 했는 것만큼 일을 shift 하면 되죠. 그죠? 그거를 가지고 뭐 합니까? A하고 and 연산을 해주죠. bitwise and. 그게 영이 아니라는 얘기는 뭡니까? 즉, 요 i 마이너스 이 번째 비트가 일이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이게 포함이 됐다는 얘기죠. 그러면 true return 해주면 됩니다. 아니면 false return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어, 어떤 그 i가 A에 포함되어 있느냐를 is in이라는 함수로 구현할 수가 있고, 요번에 이제 차집합, 예를 들어서 백일이면은 브이투 삼, 사, V, 브이사인 요 집합이죠. 그죠? 요 집합에서 마이너스 어, 브이이를 해봅시다. 이 얘기는 뭐예요? 요 비트를 영으로 바꿔서 백, 영이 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요 비트를 아까 했죠. 그죠? 일, 일을 제이 마이너스 이만큼 left shift 했는 거를 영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not 연산을 하면 되죠. 그죠? not 해가지고 그 요, 요렇, 요, 요렇게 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거는 영영일이 되겠죠. 그죠? not 하면 일일영이 되겠죠. 자, 일일영하고 원래의 일영일하고를 and 연산을 해버립니다. 그러면은 어, 영, 일, 일, 어, 일, 영, 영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일영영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요 diff 에이제이는 요 차집합, difference 차집합을 우리가 구하는 음, 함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원소가 원소의 개수별로 우리가 counting을 했잖아요, 그죠? 그 저거 동적 계획법이니까 memoization을 통해서 어, 원소 개수가 한 개인 거, 영 개인 거, 한 개인 거, 두 개인 거, 세 개인 거 이렇게 이제 그 차곡차곡 쌓아서 올라가야 되니까 원소의 개수를 내가 K인지 아닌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count an으로 이제 이 A의 원소 개수를 카운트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A라는 정수의 어, 정수에서 비트 일인 일인 비트의 수 계산하는 거니까 어, 구하기 쉽죠, 그죠? 자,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영에서 어, 요 i를 i만큼 left shift 해가지고 이게 영이 아니면 카운트를 증가시키면 일인 비트의 개수가 return이 되죠. 요걸 가지고 이제 k를 우리가 어, 영 개인 거, 한 개인 거, 두 개인 거 이렇게 카운트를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부분 집합을 어, 부분 집합을 비트 연산을 통해서 어, 정수로 변환할 수 있으면 앞에 우리가 pseudo code로 했는 거를 이제 어, 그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travel이라는 우리 TSP 문제에 대한 어, 알고리즘은 이제 n은 그 W 어, 마, 저거 영 번째 인덱스는 안 쓰니까 마이너스 일 해주고 사이즈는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 하면 되겠죠, 그죠? 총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 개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어, 사이즈 곱하기 n으로 이차원 배열을 dp를 어, 이렇게 요게 사이즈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일승, 그 다음에 요 사이즈가 n인 요런 이차원 배열로 초기화를 해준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거 공집합인 경우 A 제로가 공집합이죠, 그죠? 공집합인 경우는 W에서 그대로 가지고 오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K가 한 개인 거, 요거 영, 영 개인 거는 여기서 처리하니까 한 개인 거부터 시작해서 엔 마이너스 이 개인 것까지, 이래서 엔 마이너스 이 개일 때까지, 어, 그러니까 브이원과 어, 마지막 브이원이 빠지니까 엔 마이너스 이 개, 이 개까지, 그죠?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for a in range in i size, 그러니까 d 요 n에 대해서 요 사이즈 전체를 우리가 쭉 탐색을 하는데 요 k 인 놈만 테스트를 해야 되죠, 그죠? 그래서 count an을 이 k인 원소의 개수가 a의 원소 개수가 k일 때, 즉 일일 때 쭉 루프 돌아서 처리하고 그 다음에 이일 때 처리하고 삼일 때 처리하고 사일 때 처리해야 됩니다. 그죠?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 i가 이에서 n일 때까지 이것이 A, 어, i가 A의 원소가 아닐 때, 요게 이제 브이아이가 A의 원소가 아니라는 조건이죠. 그죠? 음. 그때 이제 D 하고 P를 어, minimum으로 구하면 됩니다. 요 minimum 함수의 구현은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 마지막에 사이즈 마이너스 일 하면 뭡니까? 일일일이죠. 그죠? 음, 지금 예제에서는 그 일일일이면 칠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디칠과 피칠을 어떻게 합니까? 어, minimum을 구해서 리턴 해주면 되죠. 그죠? 음. 그러면 이제 요 앞에 거를 그대로 구현한 음, 소스 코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minimum을 어떻게 구현할 거냐? Minimum은 잘 보시면 어, minim, min value를 그 무한대로 해주고 그때의 min j를 이제 일로 해주고 n은 len w 빼기 일이니까 이때 이제 j가 어, 이에서 n까지 모든 이에서 n까지의 모든 이제 정점에 대해서 만약에 j가 A의 원소이면 j가 A의 원소이면 브이제이가 A의 원소일 때만 그 우리가 V 이런 원소만 체크한다 그랬죠. 그죠? 이때 이제 요거를 계산해서 더블유아이제이 플러스 디제이인데 요거는 이제 A에서 브이제이는 지금 A에 포함되어 있으면 안 되죠. 그죠? 음, 거쳐, 거쳐 가야 되니까 이 A를 거쳐서 브이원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에 포함되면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를 빼준 차집합을 그 값을 가지고 m을 구해서 이게 이제 min value보다 만약에 더 작으면 이거 min value를 m으로 어, 업데이트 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때의 j도 업데이트 해주고 요거를 쭉 돌려서 min value와 min j를 리턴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티에스피가 구현이 되고요. 어, 우리가 이제 테스트를 보면 아이엔에프 구구구에서 어, 무한대를 구구구로 주고 W를 요, 요 마이너, 요거는 이제 안 쓰니까 마이너스 일로 해주고 이제 실질적으로 요 값이죠. 그죠? 우리가 요 그 주어진 예제로 주어진 그래프 브이이의 어, 매트릭스 W가 이렇게 주어집니다. 그죠? 그걸 가지고 이제 trap, trap을 돌려서 D와 P를 받으면 이제 D와 어, P를 출력해 보면 이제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아까 우리 그 앞에서 하나씩 하나씩 손으로 계산을 해봤으면 요 값이 처음에 W 어, I 제로 값 초기화 값이고 그 다음에 이제 팔과 사 무한대, 그 다음에 무한대 무한대 어, 십과 십사, 십이, 십, 이십, 이십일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요거는 K가 어, 영일 때 무한대죠, 그죠? 아, 공집합이죠, 그죠? A, A가 공집합일 때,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처음에 뭐 합니까? 일, 일일 때, 브이원만 있을 때, 그 다음에 어, 이죠. 브이투만 있을 때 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브이쓰리만 있을 때 십과 십사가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삼은 뭡니까? 브이원, 브이투와, 아, V, 이게 브이투고 이게 브이쓰리고 이게 브이포죠. 브이투와 어, 브이쓰리가 있을 때는 이제 무한대가 나오고, 얘가 오니까 일, 영, 일이니까 어, 브이투, 브이포에 대해서 K가 이일 때, 그 다음에 육은, 육은 어, 일일영이죠. 그죠? 그러면 브이쓰리, 브이포에 대해서 어, 이십이 나오고, 마지막 이십일이 뭡니까? 브이투, 브이쓰리, 브이포일 때 얘가. 그러면은 이제 결국에는 이 티에스피 경로의 최, 최소값은 이십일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아까 우리가 저장해 놨던 피아이에이는 어, A에 속한 모든 도시를 한 번씩 거쳐서 브이아이에서 브이원으로 가는 최단 경로의 어, D가 길이니까 그 다음에 오는 첫 번째 도시의 인덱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I, I로 가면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 요렇게 나옵니다. 아까 이제 업데이트를 할 때 우리가 그거 공집합할 때는 업데이트를 안 했고 이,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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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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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요렇게 이제 어, J가 업데이트, min J가 업데이트 된 거를 따라가 보시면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요거를 이제 만약에 우리가 원하는 거는 피 십칠이죠. 왜냐하면 칠이니까 요게 브이투, 브이쓰리, 브이포가 되고, 브이원에서 얘를 거쳐서 다시 되돌아오는 요 일에서 얘를 거쳐서 얘, 얘로 되돌아오는 경로니까 요게 이제 우리가 원하는 최단 경로잖아요. 그죠? 그래서 피 십칠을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피 십칠은 결국은 삼이니까 삼을 거쳐서 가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피 삼십오를 구해야 되죠. 피 삼십오는 사니까 피 사십일을 구해야 되죠. 이 오, 오는 이, 사를 거쳐서 가고 일이라는 놈은 A가 이라는 뜻이니까 또 이제 피 사십일이 이니까 피 이십일을 거쳐서 이제 A가 공집합이 되죠. 그죠? 그러면은 optimal tour는 뭐가 됩니까? 브이원에서 브이삼을 거쳐서 브이사를 거쳐서 브이이를 거쳐서 브이원으로 가는 요 경로가 이제 최, 최단 경로가 된다는 거죠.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일, 삼, 사, 이, 일. 자, 여기서 브이원에서 일, 삼 여기로 가서 사, 여기로 가서 이, 여기로 가서 일, 이렇게 가는 거. 그러니까 구 더하기 팔 더하기 삼 더하기 일 하면 어, 이십일이 되네요. 그죠? 그러면 요 경로가 맞다는 거죠. 자, 이거를 이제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 어, TSP 동적 계획법 풀이 이제 카운트 했는 거, is in 했는 거, 그 다음에 diff 했는 거, 어, minimum 함수 구현한 거, 그리고 travel 구현한 거, 이걸 가지고 이제 W 줘서 이렇게 실행을 돌려보면 으이, 이렇게 그 과정을 쭉 D와 P를 출력하고 마지막에 이제 min length도 마지막에 뭐를 출력하면 됩니까? 디일에서 이의 어, length n 마이너스 일에 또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빼기 일 했는 요 값의 위치가 이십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출력한 거죠. 그죠? 음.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보면 됩니다. 음. 자, 오늘은 우리 그 알고리즘 문제에서 상당히 어려운 부분에 속합니다. 외판원 문제. 어, 이 외판원 문제 자체도 풀이가 어려운데 그거를 가장 어려운 알고리즘 설계 기법인 동적 계획법으로 풀어봤습니다. 어려운 문제를 어려운 방법으로 풀었으니까 어렵죠. <laughs> 자, 그러나 이제 이 문제를 단계 단계 따라가면서 어, 완전히 코드가 이해가 될 때까지 어, 충분히 숙지를 하시면 어, 음, 웬만한 알고리즘 문제는 이제 다 풀릴 거예요. 다음에 하는 분할 정보법도 좀 어렵습니다만 이 문제가 풀린다 그러면 어, 앞으로는 알고리즘이 어, 어떤 알고리즘이든 크게 어렵지가 않게 느껴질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